여러분 안녕하세요, 헤어마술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참 많은 머리들이 유행을 했었죠. 아이비리그, 애즈, 리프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스타일이 계절, 날씨를 타면서 유행을 탄 것 같아요. 남자 머리는 이분을 딱 하니 보면 유행을 바로 알 수 있어요. 바로 비비님이죠. 항상 핫한 스타일로 일반인들이 범접하기 쉽지 않은 헤어스타일로 유행을 이끌어주시는 대표적인 연예인이라고 볼 수 있죠. 작년에는 유아인씨가 아이비리그 컷으로 어중간한 머리 길이를 선호하고 유지하고 있는 남자분들, 이놈의 머리카락들을 시원하게 벌초시킬 수 있게 유행을 이끌어 주셨죠. 아마 그때 당시 제가 아이비리그 컷 하시지 말라고 영상도 차박 맞박에 대가면서 얼굴 대비 막 길이 재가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어요. 뭐 제 기준 약간 떡상한 영상 중에 하나예요. 이 스타일이 웬만한 얼굴 크기, 눈, 코, 입 조화가 상급이 아니면 내일 모레 군대 가야 하는 머리로 보이는 환각 효과가 있었어요. 오른쪽 링크 영상 보시면 그 밑에 댓글 있걸랑요. 보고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애즈 스타일 같은 경우 카르마 펌의 변형 형태로 이 년 연속 많은 남자들의 로망의 머리, 이천이십일 년 여성분들에게 이쁜 남자 머리 선호도 일 위 굳혀버렸는데요. 이 느낌이 슬슬 질리기 시작한 건지 약간 더 기장감이 있는 리프 스타일이 나오게 된 거예요. 하지만 리프 스타일 같은 경우에 기장이 전체적으로 좀 길어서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그걸 따라서 기르다가 뒷머리도 불편해, 앞머리도 생각보다 긴 기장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다들 포기하고 그냥 다 잘라요. 원래대로 원상복구해버리셨어요. 자, 여기서 거두절미하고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스타일이 유행하게 될지 딱 두 가지 말씀드려볼게요. 혹여나 유행은 안 타더라도 추천드리는 스타일이니까. 음. 자, 첫 번째, flat cut. 요즘 래퍼 코드 쿤스트, 정혜님, 장기용님이 대표적으로 많이 하고 방송에 나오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이비리그 컷의 변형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아이비리그는 옆뒤가 짧으면서 스포티함을 강조하는 반면에 얼굴의 단점을 그대로 표출해요. 그런 그런 단점이 있어요. 하지만 flat cut 같은 경우에는 양쪽 옆머리가 기장감 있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캐주얼감과 요 옆머리 기장감을 이용해서 광대나 턱, 굴곡진 부분을 커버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한마디로 올드해 보이지 않으면서 세련미와 깔끔함 여러 가지들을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변형 리프컷. 리프컷, 작년에 이동호 씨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스타일인데요. 기장감 있는 머리카락에 방향감과 함께 흐트러진 듯한 느낌의 섹시함까지 아주 죽였죠. 하지만 헤어마술사 제 영상에도 있고 아까도 언급했듯이 요 머리가 일반인들이 따라하기 애매하고 유지하기도 너무 힘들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변형 리프 스타일은 일단 앞머리 길이는 눈을 찌르지 않을 정도, 옆머리 길이 같은 경우 약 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two block으로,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슬림하게 떨어지는 생머리로 이 삼박자 조화가 이루어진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. 요거 잘 보게 되면 애즈 스타일, soft two block, 울프 스타일 요 세 가지가 짬뽕이 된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.
짬뽕 먹고 싶네. 장점은 얼굴이 큰 분들, 맞박이 넓은 분들, 요렇게럼 앞머리 손질을 해서 단점을 커버할 수 있으며 오리지널 리프 스타일보다도 그냥 훨씬 손질도 편해요. 그리고 캐주얼이나 정장 모두 다 잘 어울리는 거죠. 자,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행할 스타일 두 가지 미리 언급도 하면서 추천해드린 거라 생각하시고 이번 연도에도 여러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미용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헤어 마술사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